그런 어떤 에너지가 있는 어떤 신축생분들 같은 경우는 조상의 어떤 공덕으로, 조상의 힘으로, 조상의 어떤 그 도움을 받아서 일이 아주 잘 풀릴 겁니다. 얘기를 했단 말이죠. 그러면 신축생분들한테는 그때도 제가 당부를 했던 게 뭐냐면, 안녕하세요. 옥황궁 장군신당입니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번 시간에는 2025년 을사년 하반기에 1961년생 분들 운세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네. 61년 신축생분들이 이분들도 뭐 평생 일만 하셨고, 근데 그 일이라는 게 본인들이 생각할 때 맞는 길이라고 생각하니까 꾸준히 그냥 무던하게 일만 하셨단 말이에요. 근데 신축생분들 두 부류로 나눠요. 이분들은 그 요 전에 찍었을 때도 그 얘기를 했지만 어떤 조상의 기운을 많이 받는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러면 조상의 덕이 받는 게 뭐예요, 선생님? 뭐 그야말로 우리가 왜 공덕이 있는 집안 있고 없는 집안 있고, 그러면 공덕이 뭔데요? 또 이렇게 가지가지 이제 뻗는단 말이죠. 어찌됐든 이 신축생 두 부류를 나눴을 때 한 종류는 뭐냐면, 한쪽은 대대로 내려오는 그 집안의 어떤 공, 그 집안의 어떤 기운이라고 표현할게요. 그 기운이 그래도 바르게 온전하게 이렇게 왔던 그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부류가 있고, 한쪽이. 그리고 한쪽은 조상의 기운 아무리 내려주려 해도 문이 다 닫혀갖고 에너지를 줄 수가 없고 받을 수가 없고, 말하자면 조상들 제사도 안 지내, 뭐 아무것도 없어, 그냥 본인들만 잘났다고 그야말로 나는 열심히 살아갈 수 있으니까 나는 일만 할 거야, 뭐 이렇게 오는 분들은 우리가 살면서 사람이 해결하지 못하는 어떤 그 상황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. 내 에너지는 만약에 10인데 우주 에너지는 100이라고 했을 때, 아니면 90이라고 했을 때 10대 90은 대결이 안 되잖아요. 그럴 때 어떤 조상의 어떤 에너지를 받고 그걸 넘어서서 어떤 우주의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그 길이 다 막혀있는 집들이 있어요. 아무리 위에 윗대에서 주려고 해도 막혀갖고 모르고 그냥 본인들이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. 근데 신축생분들은 그런 어떤 그 에너지, 그 파동을 많이 느끼는 분들인데, 만약에 공을 만약에 받을 수 있는 어떤 집안이다. 이게 참 애매한 말이기도 해요. 그 집집마다 틀리기도 하고, 정말 제사도 잘 지내고 부모님한테 효도도 많이 하고 예의 바르게 하고 대대선대 이렇게 잘 이렇게 위하는 집안들이 있어요. 이상한 짓 안 하고 나쁜 짓 안 하고 뭐 사람 해치는 일 안 하고 정말 열심히 열심히 이렇게 이렇게, 그리고 후손들한테도 자손들한테도 정말 잘하는 그 에너지가 좋은 집안들이 있단 말이에요. 이렇게 그런 어떤 에너지가 있는 어떤 신축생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아마 이 상반기 찍을 때도 그 얘기했을 거예요. 조상의 어떤 공덕으로, 조상의 힘으로, 조상의 어떤 그 도움을 받아서 일이 아주 잘 풀릴 겁니다. 얘기를 했단 말이죠. 그러면 신축생분들한테는 그때도 제가 당부를 했던 게 뭐냐면, 만약에 제사나 기제사나 아니면 설날이나 추석 요때나 요럴 때는 좀 성묘도 가시고 한 번쯤 그 공에 대해서 그 은혜에 대해서 좀 생각하고 감사합니다도 마음을 먹고, 그리고 만약에 힘든 일 있으면 뭐 산소를 가든 뭐 납골당을 가든 가서 정말 도와주세요. 누구 나 이렇게 이렇게 힘듭니다. 뭐 할머니 할아버지 도와주세요. 엄마 아버지 도와주세요. 어떤 이런 에너지가 서로 소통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신축생분들은 정말 작년부터도 그렇고 올해도 괜찮습니다. 신축생분들은 그 어떤 그 에너지 그 여파가 굉장히 많아요. 이분들은 그냥 평상시에 열심히 일해요. 열심히 일하고 그냥 그 길이 맞는지 틀리는지 남들이 아니라고 그러든지 말든지 내가 그냥 생각한 건 묵묵히 묵묵히 일하는 분들인데 거기다 이제 열심히 일했으니까 어떤 열매가 있어야 되잖아. 어떤 보답이 있어야 되잖아. 그걸 내려주는 게 조상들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을사년에는 하반기를 저희가 찍는 거지만 사실 상반기 하반기 나눈다는 게 사실 애매하지만 이제 굳이 구분을 하자면 하반기 들어서면서부터 신축생들이 아주 신나는 일이 더 있을 수도 있어요. 뭔가 재미난 일이 있을 수도 있고, 그동안에는 그냥 일만 열심히 했는데 아유 나한테도 정말 재미나고 좋고 행복하고 웃을 일이 이렇게 많네, 이랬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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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어떤 일들이 많이 들어오는 게 신축생들이란 말이죠. 그러면 이분들은 그럴 때일수록 어떻게 하라고요? 조상에 대해서 감사해야 돼요. 아유 뭐 선생님 뭐 21세기인데 무슨 조상을 따지고 무슨 제사를 따지고 그래요. 아니요. 절대로 그 에너지라는 건 우리 인간이 만약에 이렇게 밑에 있는 3단계에 있다 그러면 4단계, 5단계, 6단계 좌우에서 받을 수 있는 에너지는 다 조상 기운이에요. 조상에서 뭐 그 위에 더 올라가면 뭐 천신의 기운 아니면 더 큰 에너지의 기운, 이걸 내리받아야 내가 만약에 세 개를 움직일 수 있는데 30개, 300개가 될 수 있는 그 에너지는 이 에너지를 받아야 돼요. 아무리 내가 열심히 성실히 일했다 해도 그걸 받을 수 있는 게 이 신축생분들이란 말이죠. 그럼 을사년에는 좀 더 한 번이라도 더 가서 보고, 그죠? 더 가서 감사합니다도 하고 절도 하고, 그리고 만약에 기제사나 뭐 설날이나 명절 때도 정말 성심으로 잘 하고, 그리고 제일 먼저는 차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마음속에서 정말 누구누구 할머니, 할아버지, 아버지, 어머니 정말 윗대에서 정말 감사합니다. 더 열심히 살겠습니다. 그 감사함으로 열심히 살겠으면 그 마음이 있어야 에너지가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신축생분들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고, 좋은 일이라는 건 신축생분들은 금전도 되지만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어떤 의외의 일? 그러면 또 여기서 이제 다 댓글 들어와요. 선생님 나 그럼 로또 되게 해주세요. <laughs> 1등 되게 해주세요. 이런단 말이죠. 로또 돼서 패망한 사람들 많아요. 오히려 그런 거보다는, 그죠? 내가 좀 건강하고 편안하고 내 하는 일에서 내가 뭔가 인정을 받고, 그리고 내 하는 일에서 굳건하게 이제 60 뭐 중반 넘어갔으니까 70, 80 내가 할 수 있을 때까지 일할 수 있는 거, 건강하게 할 수 있는 거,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거, 내 식구 챙겨가면서 할 수 있는 거, 그게 로또지 뭐 다른 게 로또겠어요. 신축생분들은 그럴 수 있는 한 해고 그럴 수 있는 하반기니까 을사년 아주 잘 보내시고 좋은 일 많이 생기시길 바라고 옥황궁 장군신당에서 응원드립니다.